찬송가 165장 주님께 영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 2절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 3절 생명의 임금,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 2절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긴. 마지막으로 3절 생명의 임금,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부터 3절입니다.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부활의 빛이 되신다는 고백입니다. 1절부터 3절 우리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빛이 되십니다. 무거웠던 것들, 어두웠던 것들, 삶에 무너진 것들 주님께서 생명의 빛을 비춰주셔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활의 능력을 사모하고 우리의 모든 어둠들을 주님 앞에 맡기는 기도, 회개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나의 생명의 빛이 되십니다. 오늘도 빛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능력으로 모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하나님 삶의 모든 어둠들을 몰아내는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역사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지난날의 모든 하나님 한숨과 한 주간에 지었던 모든 죄악들과 하나님 풀리지 않는 모든 어둠과 무게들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자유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부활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생명과 은혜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무너졌던 모든 삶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내 모든 지난 과거를 새롭게 하실 주님을 온전히 의뢰합니다. 오늘도 죽음에서도 건지신 주님을 아버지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셨고 다시 살게 하시는 거룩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거룩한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무너진 가운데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어두웠던 지난 날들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과거의 잘못 발목 잡히지 않기를 생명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섬기를 원하나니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경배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빛을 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생명의 능력 되신 주님을 의지하여 사망하기를 원하오니 은혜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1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함께 찬양하고 삶의 영역 속에 특별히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속에 부활의 능력이 필요한 부분을 놓고 우리가 집중적으로 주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 새롭게. 처음부터 다시 한번 우리 죄 위해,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처음부터 다시 한번 우리 죄 위해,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 새, 다시 한번 처음부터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 새롭게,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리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다시 한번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이 시간 기도할 때 내가 예수를 믿어도 부활의 능력이 절대 여기까지는 아닐 것이다 라고 스스로 막고 있는 그런 어둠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절대 안 바뀔 것이다. 절대 길이 안 열릴 것이다. 그 고집이거든요. 그 영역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나이의 한계, 육체의 한계, 질병의 한계, 관계의 한계 다 뛰어넘어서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길, 부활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 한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과거의 상처나 또 하나님 나의 습관적인 죄악이나 하나님 결코 변화되지 않을 것이다. 나도 똑같은 저주에 빠질 것이다. 똑같이 실패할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능력을 그곳까지 하나님 아버지 끌고 가서 하나님 그 능력을 온전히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회적으로 또 하나님 아버지 모든 분위기 속에서 가정의 하나님 모든 습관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뚫고 나가지 못하는 하나님 아버지 계속해서 주저앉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이 때문에 막힌 것들이 있습니까? 질병 때문에 막힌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재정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새 길을 여실 것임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도우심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주의 영광을 통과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고집과 이것만은 안 될 것이라는 모든 불신과 의심을 거두어 가주시고 하나님 확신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장 하나님 걱정하고 있는 그 부분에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가장 염려하는 부분 가운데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어둡다고 생각하고 있는 내 삶의 영역 속에 주님께서 회복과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부활의 능력을 충만하게 체험하는 줄 믿기를 원하오니 웬만하게 작은 곳이 아니라 처절하게 무너지고 또 하나님 처절하게 어두운 곳에서 하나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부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기를 원하며 생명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뚫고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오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부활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삶에 막혀있는 모든 부분들 가운데 하나님 스스로 예측하며 하나님 교만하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지 않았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무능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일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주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내 자신의 가진 것을 의지하였던 모든 마음들을 내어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의지해야 가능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다스려 주시고 다시 그 가운데 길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새 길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과거와 상관없이 과거의 저주를 끊어내고 온전한 하나님 부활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우리 이어서 한 가지만 더 기도할 텐데 우리 세 가지 놓고 우리 교회적으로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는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 분투하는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치료를 받아야 되고 또 그것 때문에 마음이 또 위축되고 있는 그런 성도님들 계신데 생각나는 우리 형제자매들 몸이 회복될 수 있도록 건강을 회복해달라고 주님께서 만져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한 가지는 관계입니다. 가정을 계획하고 있는, 만남을 계획하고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그리고 부모 형제의 구원과 또 돌이킴을, 회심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 응답해달라고. 우리 또 한 가지는 재정의 문제, 직업의 문제입니다. 새롭게 경제 생활을 또 직장 생활을 이직과 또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문 열어달라고. 그래서 우리 세 가지 질병의 문제들, 또 관계의 문제, 또 우리의 재정적인 문제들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부활의 능력 가운데 우리 교회 전체적으로 공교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중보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교회를 한 교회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육체의 하나님 질병의 치료를 위해서 하나님 고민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 민화자매 모든 하나님 아버지 질병을 치워주시고 우리 희진 자매 모든 하나님 질병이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질병을 가지고 고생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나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정수영 집사님, 또 하나님 우리 신재준 집사님, 또 하나님 아버지 이현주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건강함으로 하나님 앞에 사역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관계 가운데 하나님 새로운 하나님 길을 준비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만남 가운데 축복을 하여 주시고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가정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남을 계속하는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결정들 분별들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새 길을 여시고 관계 가운데 하나님 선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 열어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혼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예수를 믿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가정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믿음이 흔들린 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관계 속에서 하나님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관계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재정 가운데 또 취업과 이직 속에 새로운 시도를 준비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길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능력을 힘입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의 승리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부활의 주님, 생명의 빛 되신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삶의 어둠과 우리의 삶의 허망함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한 주간 열심히 살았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가고 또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다 하나님 헛된 하나님 욕망일 뿐이었고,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언행과 또 우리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많은 죄악과 또 어두움들이 또 우울함들이 또 좌절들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했었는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고 이 세상의 해서 뭔가를 열심히 해봐도 하나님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없는 존재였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생명의 빛 앞에 설 때에 오늘도 우리가 바랄 것은 주님뿐이요, 우리가 부르짖을 수 있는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뿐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함께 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하나님 고백하게 됩니다. 한 주간의 모든 허망한 인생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옵니다. 십자가 앞에 하나님 아버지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죄를 말갛게 씻겨주시고 우리를 다시 긍휼히 여겨주셔서 허망한 데 어두운 데서 벗어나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주일입니다. 하나님 단순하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로 우리의 삶에 부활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로 열심히 살다가 되지 않는 많은 부분들 때문에 하나님 스스로 교만하여지고 하나님 스스로 아집이 생겨 이 부분에서는 절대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없을 것이다. 절대 내 힘으로 하나님 생존해야 되고 내 힘으로 감당해야 된다는 하나님 아버지 자력을 의지하는 모습들이 하나님 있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 부활의 능력을 다시 사모하면서 회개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또 하나님 새롭게 준비하는 모든 우리의 시도들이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해낼 수 없는 것임을 하나님 겸손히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도 부활의 능력을 구하오니 주님 막힌 담을 넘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병든 것들이 낫게 하여 주시오며 사회적으로 또 구조적으로 하나님 뚫고 갈 수 없는 많은 것들 주님께서 뚫어주셔서 하나님 새로운 직장을 갖고 또 하나님 새로운 삶을 열고 하나님 새로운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가난한 우리를 부요케 하신 주님, 필요 때마다 채워주시는 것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무언가를 벌어보려 또 하나님 무언가를 시도해보려 했던 것에 많은 실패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인생에 공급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 주인으로 삼고 다시 우리의 인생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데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아버지 사모하면서 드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받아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가득 찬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내면에 조명하여 주시고 각자에게 삶의 영역 속에 구체적인 구석구석의 영역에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어둠을 벗어나 빛 가운데 걸어가는 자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